이천구 년 일월 사일 쉐우민 인터뷰 법문입니다. 로바가 없어야 알 수 있다. 도사를 보면서 대상을 함께 볼 수는 없는가? 수행을 오래 했으면 할 수 있어야 한다. 마음을 보는 습관이 오래된 사람들은 마음을 보게 되면 대상도 같이 보이게 된다. 원인이 있으면 길레사는 계속 일어난다. 내가 없다는 것은 원인과 결과를 알아야 분명하게 알 수 있다. 원인과 결과를 알게 되면 나라는 것은 찾을 수 없다. 나라는 것은 실제로 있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견해로 있는 것이다. 본인이 우선 해답을 찾아보라. 마음을 보는데 능숙해지도록 노력하라. 마음을 볼 수 있으면 거기에 답이 있다. 요기 한 사람이 경행을 하고 있는데 앞에 오는 사람이 자신이 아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자 바로 마음이 들떴다. 다시 자세히 보니 아는 사람이 아니었다. 그러니까 바로 마음이 가라앉았다. 이것은 마음이 눈에 많이 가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볼 때 알아차리는 연습을 많이 하라. 눈이 대상과 가장 많이 접하고 가장 많은 정보를 얻기 때문이다. 수행이 좋다는 것을 정말로 아는 사람은 수행을 더 하고 싶어 한다. 일어나는 것은 스스로 일어난다. 나는 일어나면 보겠다 하는 마음을 내야 한다. 생각을 대상으로 볼 수 없을 때 졸음이 올 수 있다. 처음 수행할 때는 소리가 나면 마음이 방향을 생각하고 소리 쪽으로 간다. 지혜가 조금 나면 방향 감각은 없고 소리가 들리는 것만 안다. 더 지혜가 있게 되면 방향은 방향, 방향대로 알고 법의 이치는 이치대로 안다. 이렇게 되어야 바깥에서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다. 만약 방향 감각 없이 일어나는 것만 안다면 바깥에서 어떻게 생활하겠는가? 지혜는 지혜의 일을 하고 상은 상의 일을 한다. 이 둘이 같이 일을 한다. 마음을 보는데 제법 능숙한 사람만이 지혜는 지혜의 일을 하고 상은 상의 일을 한다는 것을 같이 알 수 있다. 몸과 마음은 좋은 것이 아니다. 집착할 것이 아니라고 아는 것과 괴로운 것이라고 아는 것은 다르다. 괴롭다고 아는 것은 도사다. 집착할 것이 아니라고 아는 것은 지혜다. 사람들이 고통이라고 하면 웨다나의 고통만을 고통이라고 생각한다. 두카를 이해하는 마음은 선업의 마음이다. 두카를 이해하면 마음이 아주 자유스러워진다.
사마디가 두카인가 수카인가? 두카다. 사성제에 두카만 있지 수카는 없다. 사마디가 이렇게 좋은 느낌인데 그것을 어떻게 두카라고 이해하겠는가? 사람들은 수카도 육체적 수카만을 안다. 선정에서 생기는 수카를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지혜가 날 때의 수카는 더더욱 알지 못한다. 행복해지고 싶어서 수행하는 사람이 알고 있는 것은 단지 로바로서 행복해지고 싶어하는 것뿐이다. 느낌으로서 좋은 것을 진짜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고 행복이라고 생각하면 로바로서 수행하게 된다. 무엇 때문에 선정을 행복이라고 하는가? 사람들은 좋은 느낌만을 생각한다. 그러나 그것은 길레사가 없기 때문에 행복이라고 한다. 선정에 들어있는 상태에서는 길레사가 일어나지 않는다. 그래서 편안하고 행복하다. 지혜는 많지 않지만 길레사가 없기 때문에 괴롭지 않다. 사마타에 지혜가 없지는 않다. 수행할 줄 아는 지혜가 있다. 이 지혜 없이는 사마타 수행을 할 수 없다. 수행 상태가 좋지 않을 때에는 힘을 주어도 수행을 향상되게 할 수 없다. 그러나 수행 상태가 좋을 때에는 힘을 주어 수행을 향상시킬 수 있다. 좋은 상태에서는 계속 수행할 것을 잊어버리고 가만히 있는 경우도 있다. 수행 상태가 좋아지면 거기에 집착하는 로바가 생긴다. 또 그렇게 되지 않을 때는 도사가 일어난다. 원인과 결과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집착하게 된다. 원인과 결과를 알게 되면 집착하지 않게 된다. 원인과 결과를 알지 못하면 나라는 것이 들어오게 되고 나라는 것이 커진다. 내가 못한다 라고 생각하면 길레사들이 숨지기고 있는데 내가 잘한다 라고 생각하면 길레사들이 몽땅 일어난다. 지혜의 힘이 좋아지면 나라는 생각이 없기 때문에 수행이 잘 되어도 들뜨지 않게 된다. 지혜가 조금 있을 때는 자기가 엄청 많이 안다고 생각하고 들뜨게 된다. 사티, 사마디, 지혜가 각자 자기 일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서로 관련되어 있다. 축구에서 한 개인도 잘해야 하지만 팀워크도 좋아야 하는 것과 같은 원리다. 오력 중 하나의 힘이 너무 강하면 다른 네 개가 자기 일을 제대로 할 수 없다. 밸런스가 맞아야 한다.
마음을 보게 되면 대상과 마음이 분리되어 보이기 때문에 멀리서 보는 것 같이 느껴진다. 실제로 가깝고 멀고는 없다. 마음이 만들어낸 것이다. 낄레사의 힘이 약하고 지혜의 힘이 강할 때는 대상과 마음이 분리되어 있는 것 같이 보인다. 낄레사의 힘이 강할 때는 대상과 마음이 붙어 있는 것 같이 보인다. 다리가 아픈가? 아픈 것이 아픈 것인가? 아픈 것이 사라져도 다리는 사라지지 않는다. 다만 아픈 것이 아플 뿐이다. 로바 도사가 강한 사람을 도사 없이 보게 되면 불쌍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된다. 사야도가 속인일 때 오 개의 말과 관련된 세 가지 계를 더해 팔 개를 지켰다. 그걸 지키려고 노력하니까 사띠가 아주 좋아졌다. 말할 때 많은 생각을 하고 나서 말했다. 옳은가 그른가, 적당한가 적당하지 않은가, 이익이 있는가 없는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말하니까 말하는 것과 관계해서 낄레사가 많이 줄어들었다. 사띠 사마디가 좋아졌다. 말하는 것에 대해 사띠를 잘 두어보라. 말하면서 사띠를 두면 사띠와 지혜의 힘이 커진다. 부처님의 말씀과 일치한다. 말할 때, 행동할 때, 생각할 때에도 사띠와 함께 하라고 하셨다.